마음이 있으시고 뜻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번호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상담번호 신청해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열심히 접수를 해서 준비를 잘 해서 예, 문점마다 가정마다 성주운 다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 나람 명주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제 또, 어, 이 성주제가 이제 또 시작을 하게 됐는데,
네, 저희한테 이제 첫 번째죠.
맞아요.
이제 솔직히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은 제를 했잖아요. 뭐 칠성제, 제석제, 산신제, 뭐 용궁제 많이 하고 있는데 항상 물어보셨어요.
음,
성주제는 안 하시냐고.
음,
어느 정도 이제 방송을 좀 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유튜브에 다른 어떤 선생님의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 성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요, 사실.
음,
그래서 뭐 일곱, 뭐 스물일곱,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오십일곱, 뭐 일곱 수마다 성제가, 성주가 있다더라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많은데, 성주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각 집안에 우리 다 성씨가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쵸.
하씨 집안 성, 성주가 있고요. 박씨 집안 성주가 있어요.
음,
이 성주분들이 잘 놀고 잘 받으시면 그 집에 부가 일어나요.
음,
그래서 뭐 성주 운맞이를 해라, 뭐 재수를 받어라, 다 그렇게, 그런 의미에서 성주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하시는데, 어, 그러면 선생님 그 나이에만 꼭 이 성주를 받을 수 있냐?
네,
그건 아니에요.
음,
사십 대부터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자면 뭐 오십까지를 본다 그러면 십 년 대운 중에 들어오는 그 문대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만 하나나 우리가 아홉 가지 받아요. 영일 때는 안 받아요.
음,
그래서 운이 바뀌는 운일 때 있죠.
음,
그 운 때만 피하시면요, 운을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.
음,
그럼 어떤 문서가 있냐? 뭐 집을 사는 것도 문서가 될 수 있고요.
음,
합격의 문서가 될 수도 있고, 결혼의 문서가 될 수도 있고, 자, 자녀 어떤 출산 이런 게 문서가 될 수도 있고, 뭐 아파트, 뭐 땅, 문서, 뭐 모든 우리가 말하는 이 성주의 문을 연다라고 해요. 이 워낙 사실 이 돈이 <laughs> 많이 들어가는 이제 뭐 맞이다 보니까 말은 맞이지만 금액은 어마무시해요.
맞아요.
그래서 뭐 작게는 뭐 오백부터 칠백, 천, 천오백, 이천 부르는 게 값이고, 뭐 성주 대접을 작게 하냐 크게 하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저도 아마 받은 문자가 한 서른 통은 넘는 것 같거든요.
음, 어,
근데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성주운을 받아들이고 그러진 않았어요.
음,
그러니까 그만큼 사실 금액도 크고 또 하려고 하면 진짜 마음을 먹고 금전을 마련해서 해야 되는 게 성주인데, 여러분들의 각 가정에 김씨, 이씨, 박씨, 뭐 오씨 모든 천가정 만가정에 이 성주 운을 받으실 수 있게끔 성주의 문을 열어드리려고 합니다.
음, 음.
성주제라는 거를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첫 회에 이제 시행을 하려고 하는데, 성주는 또 받는 때가 있어요. 운때가 음력 구월부터요.
아. 네.
그 다음 해 이월까지. 그래서 가을부터 초겨울까지만 이 성주운을 받을 수가 있고, 음력 이월이 지나서 받는 성주는 성주가 바람이 난다고 해서 받질 않아요.
어.
그래서 이번 성주제는 여러분들께 또 저렴한 금액으로 이 성주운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, 제일 중요하죠. 사실 어떻게 보면 집 한 칸 없는 사람은 또 집이 소원일 수도 있고, 취업이 안 돼서 취업이 소원일 수도 있고, 결혼을 못해서 결혼이 소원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자, 자녀가 뭐 또 지금 수능 입시를 앞두고 있으면 그것도 소원이 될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소원이 될 수 있는데, 성주가 잘 놀고 잘 받으면 가가호호 문전이 다 집집마다 편안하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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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없고 구설이 없고 관이 없다.
음.
걱정할 일이 없다고요.
음.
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게 성주입니다. 금액은 여러분들이 아주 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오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성주제를 할 예정입니다.
어.
개인의 성주예요. 남편이 받아야 되면 남편을 올리시고요. 자식이 이 성주를 받아야 되면 자식 이름을 올리시고, 만약에 가족이 다 받으실 거다 하면은 가족은 다 따로따로 하셔야 돼요.
음.
이거는 제가 임의대로 항상 금액을 정하는 게 아니라 음, 천신 기도 끝에 신령님 전에서 내려오는 대로 항상 받고 있기 때문에 제 임의대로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.
음. 음.
그래서 마음이 있으시고 뜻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번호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상담번호 신청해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열심히 접수를 해서 준비를 잘 해서 예, 문전마다 가정마다 성수운 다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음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